저는 지금 전라남도 구례의 지리산 화엄사 경내에 들어와 있습니다. 지금은 여러 건물들이 새롭게 건립되면서 정비가 잘 된 모습을 취하고 있는데요. 바로 경내로 들어가는 입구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주 큰 벽암대사비가 세워져 있습니다. 이 벽암대사는 화엄사의 역사와 관련해서 아주 중요한 인물입니다. 그래서 화엄사로 들어오는 입구에도 벽암당의 사리탑, 묘탑, 바로 승탑이 세워져 있습니다. 바로 이 라인에 있는 한 중앙에 있는 큰 석종인데요. 벽암당은 임진왜란 때인 1593년 화엄사가 병화로 크게 불타자 화엄사를 중창하기 시작해서 오늘의 화엄사가 있게 한 인물이다, 승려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화엄사 관련해서는 중요한 인물이라고, 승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이렇게 화엄사 경내로 들어가는 입구에 웅장하게 비가 세워져 있는데요. 그렇지만 벽암당의 행적에 대해서는 자세한 것은 전해지지 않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 비신의 상부를 보면 이와 같이 전서로 비명을 썼고요. 또 비신 오른쪽에는 사, 보은청교 원조 국일도 대선사 벽암당 비라고 해서 비명을 썼습니다. 그리고 비신 하부에는 이 비문을 이경석이 찬했고 오준이 글씨를 썼고 조계원이 전했다고 새겨놓았습니다. 그리고 아주 웅장하고 기풍 있는 그런 모습의 귀부가 비신을 지금 받치고 있는데요. 귀두, 다시 말해서 용의 형상을 한 머리가 아주 크게 조각된 것이 좀 특징적이라고 할 수 있고, 옆면에서 보면 귀부가 아주 해학스러운 그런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발을 좌우로 펼쳐져 있고 꼬리는 오른쪽으로 두텁게 길게 늘어져 있죠. 살아 움직이는 듯한 그런 모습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귀부 상면에 귀관문이 육각형으로 잘 조각이 되어 있습니다. 조선시대 귀부는 일반적으로 밑에 지대석에서 귀갑까지 그 간격이 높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거북이의 몸체부에 해당되는 귀신이 높다는 것이 조선시대 귀부의 어떤 특징인데, 바로 그러한 모습이 잘 반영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선 후기에 건립된 귀부의 특징을 함께 가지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고요. 귀두, 머리의 모습인데요. 입을 굳게 다물고 있지만 눈을 크게 부릅뜨면서 전방을 응시하는 듯한, 그래서 내가 이 비를 수호하고 있다, 이런 인상을 강하게 주고 있습니다. 양발은 앞쪽으로 이렇게 향하고 있죠. 네. 어쨌든 수호, 지킨다 이런 의미를 강하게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신 상부에 있는 이수인데요. 예, 이수에도 앞면에 조각상이 새겨져 있죠. 네, 좌우로 서기를 내뿜고 있는 모습으로 눈을 부릅뜨고 전방을 응시하고 있습니다. 뭔가 강인한 인상을 주고 있고 이 비를 보호한다는 그런 의미를 강하게 부여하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면에는 구름 문양이 새겨져 있고 아래쪽에는 일정한 간격으로 구름을 새겨서 받치고 있는 듯한 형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수 상부에는 보주를 올려서 마무리를 한 것으로 이렇게 보이네요. 어쨌든 벽암당 각성이라고 하는데요. 1660년에 입적한 걸로 이렇게 기록상 나와 있습니다. 조선시대 효종과 아주 긴밀한 관계에 있었던 걸로 이렇게 전해지고 있죠. 효종과 함께 불교를 공부했던, 또 효종에게 불교의 어떤 가르침을 전했던 그런 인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비신 후면에 보면 한가운데 상면에 이와 같이 강희 2년 계묘 8월 1이라고 이렇게 세로로 새겼네요. 그래서 이 비가 1663년 8월에 세워졌음을 알 수가 있고요. 그 나머지 공간에는 벽암각성의 제자들, 또 이 비를 세울 때 후원한 인물들이 가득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많은 인물들이 당시 이 비를 세울 때 관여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조선 후기에는 많은 비들이 세워졌는데 조선 후기 임진왜란으로 화엄사가 크게 소실되자 바로 이게 대대적으로 중창한, 그래서 오늘날의 화엄사가 있게 한 승려가 바로 이 벽암당 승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까지도 이렇게 경내로 들어가는 입구에 우뚝하게 건립되어서 남아있게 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당시 벽암당의 위상, 또 벽암당과 화엄사와의 어떤 깊은 관련성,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게 하는 그런 조선 후기의 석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